12월은 기쁨의 달입니다. 매주일 간증하실 분 신청받습니다. 성탄 예배를 25일 오전 11시에 드립니다. 신년 예배를 1일 오전 11시에 드립니다. 각 위원회 각 선교회는 새해 사업계획서를 12월 말까지 제출하시기 바랍니다. 신년 특새가 1월 3일에서 8일까지 매일 오전 6시에 있습니다. 위원회 및 기관 소식입니다. 인도의 VJ 신 선교사님, 인도네시아의 오석재 선교사님, 알바니아의 조태균 선교사님의 제1세계선교회 선교 소식이 접수되었습니다. 재정위 2021년도 결산은 다음과 같습니다. 풍성하게 채워주신 하나님 은혜와 성도들 협력에 감사합니다. 관리위 연합남에서 오늘 2부 예배 후 교회 호수 앞 파킹장 싱크홀 메꾸는 작업을 합니다. 많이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. 친교위 12월과 내년 식사 대접하실 분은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예배위 미화부 2020년 헌화하실 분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안수집사회 총회 결과 작년과 그대로 연임하기로 했습니다. 각 권사회 총회 결과입니다. 제1한국학교 이사를 모집합니다. 가능한 대로 1.5세와 2세분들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친교 담당 친교위 봉사 루디아 1 재단 헌화는 정철수 집사님께서 헌납해 주셨습니다. 예수님이 오신 것을 기뻐하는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